정년 앞으로 60세에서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세 가지 모델이 논의 중인데요. 정부와 국회에서 정년을 단계적으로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큰 방향이 제시됐습니다. 첫 번째 안 2028년 시작, 2년에 1년씩 올려 2036년에 65세 도달. 두 번째 안 2029년 시작, 61, 62세 구간은 3년에 1년씩, 63, 64세는 2년에 1년씩 올리는 세분화 모델. 세 번째 안 2029년부터 12년간 3년에 1년씩 올려 2041년에 65세 도달. 또 하나, 정년에 도달해도 바로 퇴직하지 않도록 1에서 2년 재고용 제도를 함께 도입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노동계는 빠른 정년 연장을, 기업은 재고용 중심을 원해 아직 논의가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정년은 많은 사람의 삶과 직결된 만큼 앞으로 더 공론화와 조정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런 정보 계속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하루에 도움이 되는 소식 매일 전해드릴게요.